안녕하세요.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일 단도박 이백사십사 일차에는 모두들 행복해 보이고 내 마음은 편치 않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추석 연휴가 하루하루 흘러갈수록, 음, 제가 길거리를 걸으면 걸을수록 뭐 보여지는 사람들 그 모두들이 전부 다 행복해 보이더라고요. 뭐 모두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와중에도 사실상 제 마음이 막 그렇게 편하진 않더라고요. 물론 뭐 저도 여자친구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 오랜만에 데이트도 하고 좀 편하게 쉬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좀 그렇게 편하지는 않더라고요. 음, 왜 그러냐면 그래도 명절인데 다 같이 이렇게 친척들도 모이고 해야 하는데 저희 가족도 그랬거든요. 근데 제 도박 오픈 이후로는 부모님께서도 제 도박 사실을 친가분들에게 다 알렸고 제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가족 모임에 참석할 수 없다고 아버지가 이미 친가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현재까지도 부모님께서는 지금 이렇게 명절마다 친척들이랑은 보지 않고 계세요. 음, 어찌 보면은 그게 제 가장 큰 죄책감이 이게 아닌가 싶어요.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저희 부모님께서도 형제 자매분들, 그러니까 즉 뭐 큰아빠라든지 고모라든지 삼촌이라든지 볼 수 없다는 부분, 그 아버지가 친가분들한테 당분간 모임에는 못 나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실 때 딱 이 한 부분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그 부분이 뭐냐면 도저히 그 저희 친척분들한테 아버지가 얼굴 볼 자신이 없다고 얘기를 했던 말씀이 있었어요, 카톡에. 근데 이, 이, 이 부분이 사실 제가 평생을 단도를 해야만 하는 이유이기도 해요. 못난 아들 때문에 사실상 나이가 드시고 항상 그렇게 명절 때마다라도 얼굴을 뵈야 하는 가족분들인데 동생, 뭐 누나, 형이죠. 근데 이제 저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아서 사실 저 명절마다 마음은 편치는 않습니다.
앞으로 몇 년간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친척분들을 얼마나 안 보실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어찌됐건 간에 제가 반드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꼭 다시 만나실 수 있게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진짜로 꾸준하게 단도하면서 정말 그 소원을, 그 목표를 반드시 이루도록 하겠습니다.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